안녕하세요. 산타는 뽀야예요. 오늘은 어, 세 분을 준비했거든요. 세 분 준비했는데요. 명명품도 있고 무명품도 있습니다. 자, 그 중에 일 번, 자, 입변의 두화변입니다. 입변의 두화변이고, 어, 아주 기대되는 그런 종자입니다. 이게 지금 뒷대 같거든요. 이게 모촉 같은데, 이 모촉에서 이렇게 나오고 또 이렇게 나오고 갖고 이게 지금 신화 같아요. 신화촉인데 아주 발전을 많이 한 상태로 지금 나와 있거든요. 어, 잎장도 다 이렇게 오가져 있어 가지고 아주 꽃이 기대가 됩니다. 보시는 것과 같이 변은이 상당히 다 좋아요. 자, 이것도 그렇고요. 전입장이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이 끝에 이렇게 하얗게 끝에 이렇게 살짝 물려 있네요. 이런 식으로. 요것도 그러고 잎장들마다 끝에 이렇게 하얗게 살짝 이렇게 묻어 있는데, 어, 어떤 분은 이거 뭐 산반기차로 보인다는 그런 분도 계시는데, 아무튼 아주 기대가 되는 그런 종자입니다. 자, 일 번 입변의 두화변. 꽃이 아주 내촉이니까 뭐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습니다. 확인하는데. 자, 일 번 입변의 두화변. 전진 같은 경우 십 센티미터에 폭이 약 영 점 팔 전후 됩니다. 자, 일 번이었고요. 그 다음엔 이 번입니다. 이 번은 자, 호피반, 호피반 같아요. 호피반인데 예, 좀 작아요. 이게 자기 육 센티미터에 영 점 사 정도 돼요. 폭이. 무늬는 아주 잘 들어와 있고요. 아주 멋지게 잘 들어왔습니다. 이쁘게. 자, 신화도 이렇게 잘 나와 있고요. 자, 무늬는 호피반 계통이 거의 다 이게 지금 후발로 이렇게 들어오거든요. 이것도 지금 이제 들어올 것 같습니다. 자, 이게 육 센티미터에 영 점 사. 자, 호피반, 작고 귀여운 이쁜 호피반입니다. 두 촉짜리고요. 자, 이 번입니다. 이 번 호피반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이 번이었고요. 그 다음엔 삼 번입니다. 자, 삼 번은 명명품이죠. 신문. 신문이 아주 입장도 깨끗하고 아주 좋습니다. 뭐 신문이야 좋은지는 다 아실 거고, 이거 같은 경우에는 구 센티미터 전후에 영 점 육 전후 정도 됩니다. 이거는 영 점 육이 조금 더 나오겠네요. 어, 이것도 두 촉짜리 명명품 신문입니다. 신문 구 센티미터에 영 점 육 사이즈가 그 정도 나옵니다. 자, 삼 번 신문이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세 분이고요. 자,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뒤에 또 뿌리 사진 나가니까요. 보시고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